네, 자연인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하. 네. 오늘 제가 온 곳은요, 여수입니다. 여수. 여수 지금 돌산공원에 나와 있는데 좀 즉흥적으로 여수 여행을 해볼까 싶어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. 예. 근데 오늘 저 혼자 하느냐? 아닙니다. 오랜만에 다시 만난 윤윤브라더스, 예, 오지브로 태윤입니다. 예, 태윤이 또.
안녕하세요.
아, 예.
자하.
또 잊을만 하니까 또 연락이 왔더라고. 왜 우리가 지난번에 남해 여행 갔잖아요. 그래가지고 여행 한번 가자고 그래. 야, 너 얼굴 너무 작잖아. 아, 정말. 예. 그래서 또 여행 한번 가자 그래서 여수로 오게 됐습니다. 또 오늘은 또 함께 할 친구가 또 있습니다. 저희 동반자 우리 매니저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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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
여기 이렇게 높은 줄 몰랐어.
우리 저기 저희 동반자 홍규 실장입니다. 우리 홍규 매니저.
자, 반갑습니다.
예. 시작부터 몸개그를 하고. <laughs> 괜찮겠어?
이게 의자가 이렇게 여기 이거 까졌어 진짜.
괜찮겠어? 예. 또 멋있게 등장하려다가 좀 망가졌는데, 지난번에 저희가 남해 여행했을 때 그 영상 보고 함께 하고 싶다. 예. 이번 여행도 또 동참을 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 가볼 곳은 일단 여기서 구봉산 한번, 또 여수에서 구봉산이 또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산을 한번 오르려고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
세 남자의 좌충우돌 <laughs> 여수 여행기, 예, 함께 하시죠.
칙칙하네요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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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<laughs>
안 넘어질 거야 이제.
빨간 지붕 바로 위에가 이제 이번에 완성된 남산공원.
지금 택시를 탔는데요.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. 지금 택시를 타고 여기 맛집도 추천받고 다 지금 한참을 찍었거든요. 경치랑. 렉을 안 눌렀네. 와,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? 렉을 안 눌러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.
불암사.
굉장히 아쉽습니다. 정말 좋은 내용들이 많았는데 그 내용들이 하나도 안 찍혔다는 게 좀, 예. 지금 저희 무슨 얘기 했었죠? 그래요. 잠시 후 구봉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구봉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예, 보시면은 여기 구봉산 등산로 안내도가 있죠. 예, 이제 여기서 정상으로 올라가면은 view가 끝내준다고 하네요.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이 그래도 평일이라서 등산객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너무 더워서 그런가? 오늘은 사실 뭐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비박을 할 건 아니고 그야말로 가벼운 등산이 되겠습니다. 가볍게 정상까지 올라가서 view 한번 보고, 그렇게 되면 또 배가 많이 고파지겠죠? 그럼 이제 내려가서 맛있는 꽃게장을 먹을 생각입니다.
아니, 한참 올라가다가 우리 되게 바보 같아.
왜?
아니, 비박할 게 아닌데 가방을 굳이 왜 이 무거운 걸 들고 올라가는 거야? 와, 참. 야, 우리 가방 왜 들고 가는 거야?
뭔가 왜 들고 왔죠?
배낭여행이니까.
아니, 배낭여행이긴 한데 굳이 이 무거운 걸 들고 왜 우리가 사서 고생을.
배낭을 메고 가요.
아, 이게 지금은 가방을 내려놓을 데가 없어. 여기 오늘 이제 우리가 이틀간 지내야 하는 그 짐이 다 있기 때문에, 아, 또 지금 내려놓기에는 좀 분실하면 안 되니까요. 근데 되게 우리 바보 같은 선택이었다는 거. 아이 참. 아니, 머리가 세 개가 있는데 나는 근데 그건 것 같아. 그 생각을 안 하고 당연히 가방은 매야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야. 그 나도 모르게 몸이 반응을 한 거지. 그 중요한 건 배낭에 물도 없다 진짜. 우리 물 같은 거는 아, 오늘은 그냥 사면 되겠다 뭐 그 생각으로. 근데 물도 안 갖고 왔지. 첫 단추가 약간 잘못 껴진 느낌이긴 해. 네가 넘어져서 그래 아까. 근데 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내 가슴이 아팠어. <laughs> 근데 이게 비박을 하러 갈 때랑 느낌이 완전히 다르다. 뭔가 발걸음이 되게 가벼운 것 같다. 왜냐면 위에서 안 자고 그냥 내려올 거니까. 취직할 거야.
왜 난 좋은데.
얼추 다 와가는 것 같은데? 아, 여기 계속 가파른 길로 이어져 있어요. 어쨌든 여기도 산은 산입니다. 여기가 이 마지막 고비가 될 것 같아요. 여기 계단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.
와, 높다.
와, 잘 갔다 와.
이거 운동선수들 훈련 장소 같은데?
좋겠네 진짜. 여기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살이 금방 빠지겠다. 흥기야, 까불지 마. <laughs> 정상이야? 후! 드디어.
거짓말, 아까도 다 왔다고 했는데 안 왔으면서.
이게 약간 천국의 계단이네. 우와! Wow! Unbelievable! 우! 야, 올라오길 잘했네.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한 남자.
아니, 아까 넘어진 데가 아파.
조금 더 올라가서 경치를 감상하겠습니다.
이야, 딱 여기서 태극기가.
다 왔습니다. 도착. 우.
아, 뻥 뚫린 view.
자, 여기 보면 정상석이 보이네요. 구봉산 388m. 그리고 이쪽에는 바다view. 자, 국기에 대한 경례.
지쳐 보이시는데.
내가 뭐가 지쳐? 야,
분위기 up! Up 시켜!
<laughs> 근데 애들은 착한 애들이에요. 네. <laughs> 아, 일단 여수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온 곳이 이곳 구봉산이었습니다. 아, 산을 그렇게 다니면서도 또 결국에는 또 산을 오게 됐어요. 근데 올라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이 view를 보니까 정말 아름답습니다. 예, 이걸 또 언제 보겠습니까? 또 좋은 기운 많이 얻었으니까 이 기운 그대로 가지고 가서 또 여기저기 다녀볼 생각입니다. 일단 계획은 없어요. 그냥 발길 닿는 대로 일단 내려가서 그냥 한동안 쭉 걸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다니면서 밥도 맛있는 거 먹고 제대로 한번 여행을 해봐야죠. 예. 야, 근데 가기 전에 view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지금 애들 난리 났습니다. 지금 이 view 때문에 지금 애들이 지금 계속 계속 view만 찍고 있어요. 예. 마지막으로 내려가기 전에 한 번 더 감상하시죠. 야, 와우.
근데 여기 우리 가는 길 맞아? 처음 보는 길인데?
야, 뭐 하는 거야 지금? 그냥 왔던 길로 갔으면 됐잖아. 왜 다른 길로 와가지고 왜 못 찾고 있어? 아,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. 이게 우리가 왔던 길이 있거든요.
가는데
왔던 길로 그냥 그대로 내려가서 거기서 움직였으면 됐을 텐데, 아, 좀 새로운 길로 가보겠다고 길을 다른 길로 왔더니 이제 뭐 헤매고 있어요.
맞아.
못 찾고 있어요. 예. 하여간에 허세는 그냥 그 더워 죽겠는데
<laughs> 뭐야, 나의 반대로 가.
20분 단축되는 길을 찾기 위해서 지금 30분을 허비했다고. 이제 끝이 보입니다.
형님 다 왔습니다.
다 왔다는 말을 한 30번째 들었습니다. 예, 계속 다 왔다고. 근데 진짜 다 온 것 같아요.
아, 이제 길이 나왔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그냥 발길 닿는데 아무데나 밥을 먹고, 그리고 이제 벽화마을이 있다고 해요.
좋다, 좋아.
예, 저쪽에 가면 벽화마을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이제 구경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저희가 이제 뭘 먹을지는 그냥 그때그때 정하기로 했거든요. 일단 내려가서 그냥 눈에 띄는, 그냥 맛있어 보이는지. 예, 근데 셋 다 오케이를 해야 됩니다. 한 명이라도 반대라면 다른 데로 가기로 했어요. 네, 이제 목도 축였고요. 이제 뭐 식당이 나올 때까지 무작정 걷기로 했습니다. 와, 여기 가는데 길이 진짜 예쁘게 잘 돼 있어요. 여기 보면요.
오, 여기서 보니까 계단이 또 이뻐.
아, 이뻐요? 오.
꽃계단이야, 꽃계단.
내려갈 때 보는 거랑 또 다르네.
꽃이 있어. 달라.
꽃 하나의 꽃처럼 느껴지는데요?
꽃이다. 형. 형 꽃이에요.
네.
여기가 여수 교동시장 풍물거리라고 합니다. 여기 보면 교동시장. 아, 걷다 보니까 여기 좌수영 음식 문화거리가 나왔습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점심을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.
추워, 추워, 추워.
그리고 지금 여기 로또 명당에서 로또를 샀습니다.
바꾸실래요?
1등이 무려 5번이 나오고 2등이 25번이, 5명이.
바꾸실래요?
예?
바꾸실래요?
뭘 바꿔? 아예 안 바꿔, 안 바꿔.
바꿀 기회 드릴게요.
아, 안 바꿔, 안 바꿔. 난 바꿔. 안 바꿔.
바꿔요?
뭐 둘이 바꾸는 거야? 니네 이러다 싸움 난다 나중에 되면은.
아니, 좀 주겠지.
원래 로또 같은 거 잘 안 사거든요. 근데 이게 또 모르잖아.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
추억.
추억입니다, 추억. 만약에 이 셋 중에 1등이 나온다. 그러면 혼자 다 갖기. 혼자 다 가져. 근데 이게 그런 거지. 그냥 이거 갖고 있으면은 일주일이 즐거운 거지. 설레는 거지. 예, 상상도 해보면서. 네, 지금 이곳은 이순신 광장입니다. 이순신 광장. 뭘 먹어야 되지?
여기 막국수.
막국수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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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국수 너무 좋다.
막국수 좋아. 막국수 좋다.
막국수 콜.
아, 저기 초계국수 막국수?
막국수
아, 일단은 뭐 더 돌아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저 막국수로 정했습니다. 초계국수 막국수. 초계 막국수. 이거는 그냥 비빔 막국수.
비빔밥.
이건 초계 비빔 막국수. 전병.
좀 전에 제가 알려줬거든요. 먹방 할 때 이거 먹고 눈 크게 뜨면 된다고 알려줬는데 그 다음부터 카메라만 들이대면 이렇게 갑자기 눈을 아니라니까 너무 바보 같잖아 그거.
한번 보여주시죠.
와, 근데 너 해봐 지금. 너 해봐. 이렇게 알려줬거든요. 근데 아, 여기가 천사 벽화 골목이라고 되어 있네요. 여기 또 보시면 보소 천사벽화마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되게 길이 예쁘다. 이 계단에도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와, 진짜 예쁘다. 길 자체가 되게 예쁜데? 자, 또 여기 이렇게 또 view가 이렇게 멋집니다. 서울에서는 사실 뭐 대도시에 가면 이런 골목골목길들이 많이 사라졌잖아. 다 이렇게 아파트가 서 있잖아. 근데 여기는 이제 주택마다 골목골목길이 있어서 되게 정겹고, 그리고 이제 벽화들이 있으니까 또 보는 재미도 있고. 여기가 어떻게 보면 되게 가파른 언덕길인데도 벽화를 보면서 이렇게 걸으니까 그렇게 힘들게 느껴지지가 않아요. 아, 여기 카페 가면 좋겠다. 카페. 이제 커피를 한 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인생 네컷.
야, 이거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. 인생 네컷. 네컷 남겨보자 우리.
이거 찍어본 적 있어?
아니, 나 처음 찍어봐.
처음 찍어본 아, 찍어봤어?
전 찍어봤죠.
어떻게 하는 건데?
아, 이게 또
어떻게 하는 건데? 자, 이제 카페에 들러서 커피를 한 잔 마실 겁니다. 낭만 카페. 여기로 갑시다. 낭만 카페. 자, view가 좋은 곳으로 자리를 잡을 겁니다.
편하신 대로 하세요.
여기 자리 잡자. 여기 좋네. 아, 여기 루프탑.
여기가 시원할 것 같아요. 오, 형님!
아, 여기가 루프탑이 있거든요. 이 카페.
형님 액자 같아요.
경치가 끝내줍니다. 오, 여기 액자처럼 이렇게 돼 있구나.
네.
포토존. 이렇게 경치가 아름답게 보입니다. 네, 인생 네컷에서 저희가 사진을 찍었습니다. 잘 나왔는데요? 딱 이런 것도 감성샷으로 이렇게 찍어줘야지. 이런 느낌.
아, 형님
어? 딱 감성.
찍는 사람 3명이서 같이 이렇게 모아서 하는 거예요, 형님.
어?
길라임.
아, 맛있다.
있어.
카페에서 이제 뭐 시원한 음료도 먹었으니까요. 걸어가야죠. 근데 확실히 날이 많이 덥네요. 지난번에 남해 여행을 갔을 때가 10월이었는데 그때보다 확실히 더 더워요. 이렇게 좀 다니다 보니까 땀도 많이 나고 기운도 많이 빠집니다. 자, 지금 저희가요, 지금 저쪽에 보면은 하멜 등대가 있거든요. 저 하멜 등대를 보고 그다음에 저쪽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저희가 처음에 갔었던 그 돌산공원까지 저 케이블카가 연결이 되나 봐요. 그래서 케이블카를 타고 갈 생각입니다. 자, 이렇게 골목골목을 다니면서 찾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하니까 큰 길이 보이네요. 아, 여기가 하멜로네. 하멜로. 아예 이름 자체가 이쪽은 하멜로야. 하멜로. 여기 하멜 전시관이 있네요. 아, 이분이 하멜이야? 이 하멜이란 사람이요, 원래 일본으로 향하던 도중 이제 태풍을 만나서 이제 조선으로 오게 된 거예요. 제주. 그때 제주에 이제 오게 된 거예요. 이곳이 바로 하멜 일행이 자유를 찾아 항해를 시작한 출발지라고 하네요. 예. 하멜등대. 네, 이제 저희가 처음에 왔던 장소로 돌아가기 위해서 케이블카를 타고 갈 겁니다. 아, 근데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서 엄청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보시면요, 요 계단을 이용해서 쭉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550m를 올라가야 됩니다.
다 올라온 줄 알았는데 또 있네. 계단이.
저기 지금 위에 케이블카가 다니고 있잖아요. 아직도 멀었습니다. 아, 가방만 안 가져왔어도. 계단을 다 오르고 나니까 저기 산길이 펼쳐져 있네요. 아, 이렇게. 다 왔다는 얘기 좀 하지 마. 그것 때문에 더 힘들어. 네, 이제 진짜 다 온 것 같습니다. 후, 한참을 올라왔는데요. 케이블카가 바로 머리 위로 보입니다. 휴. 오늘 걸은 거리가 지금까지 걸은 것만 한 10km 되는 것 같아. 아, 그래도 이 케이블카가 좀 기대가 돼요. 꽤 긴 거리를 케이블카를 타고 가는데요. 이 또 이게 전망을 보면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자, 네, 지금 케이블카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. 예.
오,
오, 나 조금 무서워. 우!
오.
이야. 이제 이걸 타고 돌산공원, 저희가 처음 왔던 장소인 돌산공원으로 갑니다. 지금 보시면요, 심각합니다. 얘 보세요, 지금.
왜?
뽀송뽀송한데?
아, 많이 탔어.
많이 탔어요.
나도 많이 탔지.
네.
여기 view가.
와우.
네, 다 왔습니다, 이제. 드디어 도착. 네, 저희가 지금 어떤 경로로 왔냐면요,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지금 한눈에 보입니다. 저기 보시면요, 저기가 구봉산이거든요. 저 해 위에 있는, 해 바로 위에 있잖아요. 저 아래에 저희가 구봉산입니다. 아침에 갔었죠. 그러니까 이 구봉산을 올라서 저희가 쭉 아래로 내려와 가지고 저쪽, 예, 를 지나서, 예, 이렇게 쭉 돌아서, 그리고 나서 저기까지 가서 저기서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다시 일로 넘어온 거죠. 아, 이제 슬슬 잘 곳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해가 좀 있으면은 질 것 같으니까요. 이제 어느 곳에서 잘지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저희가 잠시 회의를 해봤는데, 저희가 여수에 왔잖아요. 그래서 여수 캠핑장은 어떤지, 예, 여수 캠핑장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이 바다가 보이는, 예, 그런 캠핑장이 있어가지고, 캠핑장에서 하룻밤 보내려고 합니다. 네, 저희는 잠시 후에 캠핑장에서 <laughs> 뵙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지금 여수에 있는 캠핑장을 검색해서 지금 바다가 보이는 캠핑장으로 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저희 셋이 쓸 데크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뒤에 배경에 바다가 보입니다. 아, 이렇게 멋지지 않습니까? 오늘 여기서 이제 하룻밤 보낼 예정입니다. 아, 각자 이제 1인용 텐트들을 다 가지고 와서 백패킹용 텐트를 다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텐트를 여기다 이제 하나씩 치고 오늘 이제 여기서 이제 좀 휴식을 취할 겁니다. 예. 텐트를 또 쳐야 되겠죠?
아, 일단 뭐 모든 세팅을 끝냈습니다. 예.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자면, 예, 지금 날이 더워서 겉에는 안 씌웠고 그냥 이렇게, 예, 태연이 텐트 그리고 제 텐트. 예, 오늘 이게 더워서 문을 열고 잘 겁니다. 그리고 우리 훈규 텐트. 지금 시간이 되게 어정쩡해요. 좀 쉬다 보니까 뭔가를 먹으러 나가기에도 좀 애매한 시간이 됐습니다. 시간이. 또 이렇게 맛집이라고 돼 있는 데들이 그 8시 반에 거의 마지막 주문을 받고 막 그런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먹기로 했습니다. 뭔가 그래도 좀 기존에 캠핑하는 것처럼 다 이렇게 뭐 갖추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장비로 이렇게 세팅을 하고, 그래서 오늘 저녁은 그냥 짜파게티 먹기로 했어요. 예, 여수까지 와서 짜파게티를 먹는 게 사실 좀 약간 좀 그렇지만 그래도 저희에게는 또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가볍게 하고, 예, 캠핑장에서 그냥 시간 보내고, 내일은 사실 아직 뭐 그렇게 뭐 계획한 건 없잖아.
네.
근데 내일은, 예, 그렇습니다. 내일은 좀 약간 그래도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좀 호화롭게, 예?
호화롭게요?
호화롭게 가자. 풀빌라 이런 거 많아. 야, 우리 풀빌라 갈까 내일?
풀빌라 좋습니다. 풀빌라.
풀빌라.
나이스 풀빌라.
<laughs> 술 취하셨어.
나이.
아니 훈규 많이 지쳤어.
더위 먹었어.
얘 지금 진짜 많이 지쳤어. 너 여기 앉아봐.
더위 먹었어.
너 앉아봐봐. 훈규 지금 많이 지쳤습니다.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
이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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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영.
예. 이게 우리가 사실 좀 오늘 많이 더웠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상태가 좀 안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내일은 안 되겠어.
나이스 빌라.
이게 우리가 제대로 즐기려면 뭐 오늘도 좋았지만 내일은 그냥 나는 그냥 맛집만 찾아다니고 그리고 풀빌라를 잡는 거야. 숙소는 셋이서 풀빌라 가서 왜 수영장 있는 그 가가지고 수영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 어떻습니까?
좋습니다. 아주 아주 좋습니다.
아우, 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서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사실 나 지금도 뭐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 물을 너무 많이 먹었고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훈규 같은 경우에는 많이 맛이 많이 갔어요. 맛이 많이 갔는데 많이 상했어요.
예, 아, 괜찮습니다. 지금 컨디션 좋습니다.
예, 예.
배고파.
배고파 이제?
예.
그러면 우리 이제 좀 짜파게티 끓여서 가볍게 먹고.
짜파게티에다가 예, 가볍게.
자, 요거 알잖아, 그지?
네, 요 맛이 있잖아요.
요거 있지, 요거 있지.
네.
요거 약간 비닐 맛.
네.
비닐맛.
비닐맛.
비닐 맛이 좀 들어가야 맛있지.
그렇죠.
봉지라면 많이 먹었는데 얘들아.
아, 같이, 야, 빨리 먹어, 먹어, 먹어.
예, 먼저.
잘했다. 양념 이거 너무 잘했는데?
예.
제대로다, 제대로야.
잘 먹겠습니다. 아우.
아, 뜨거.
짠 한번 하시죠, 짠.
짠, 짠.
예.
아, 자,
자,
짠.
여수 밤바다를 바라보며 먹는 짜파게티의 맛.
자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어우. 원래
나 솔직히 배가 안 고팠거든? 전혀.
<laughs> 나도 뭐 냄새
근데 이거 딱 맛보는 순간 갑자기 이게 막 이게 돈다, 식욕이.
나 식욕이 돌지.
그리고 만약에 보시는 분들이 야, 쟤네는 무슨 여수까지 가서 지금 짜파게티를 먹고 있냐 그럴 수도 있는데, 근데 진짜 맛있어요.
아이, 그런 생각 안 하시고. 지금 진짜 이.
진짜 맛있어. 여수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달이 아주 예쁘게 떠 있습니다. 예. 아, 저는 이제 좀 이 여유를 좀 더 즐기다 잘 생각입니다. 예. 하, 되게 피곤하다. 네, 이제 텐트 안에 들어왔습니다. 네. 아, 오늘 하루도 잘 보낸 것 같습니다. 또 내일을 위해서 이제 푹 자야 되겠죠. 지금 누우면 바로 잠들 것 같아요. 예. 내일의 여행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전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은 아침입니다. 예, 아주 그냥 푹 잤습니다. 아, 딱 좋았던 것 같아요. 예, 선선하고 덥지도 않고 딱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한번 나가볼까요? 날씨가 오늘 되게 선선하네요. 예, 좀 흐린 편입니다. 예, 해가 이렇게 쨍하고 안 떴고, 예, 약간 좀 흐린데 날씨도 오히려 좀 안 덥고 좋은 것 같아요. 좀 선선하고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배가 많이 고프니까 정리하고 밥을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. 오늘부터는 이제 맛집을 다닐 거기 때문에 빨리 정리하고, 예, 또 많은 추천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어딜 갈지 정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어서 와 얘들아. <laughs> 자, 무표정, 무표정. 뒤집혔잖아.
에이.
개야, 개. 개잖아.